13절부터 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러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공중임재와 성도의 휴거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잠깐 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보았죠? 네. 자, 우리가 성경을 볼 적에는 크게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돼요. 뭐냐 하면은, 자, 성도라고 하는 그 말 안에는 이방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 거기에다가 플러스 하나, 지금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유대교에서 전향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면은 그 역시 성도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성도라고 하는 그 낱말 속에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이방인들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이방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그래서 우리도 이방인이에요, 우리도. 그러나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을 전해주시고 구원에 대하여 말씀을 해주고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즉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성도가 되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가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정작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수를 구주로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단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맨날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그들은 외쳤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메시아 예수를 보내주셨을 적에 그들은 그 예수를 믿지 아니했어요. 오히려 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2000년 가까이 이제 나라를 잃은 디아스포라가 됐죠. 그래서 전 세계를, 온 세계로 흩어져 살았어요. 그들이. 그러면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오늘날 성도라고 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온 세계로 뻗어져 나가면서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어요. 네. 자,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서 크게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뭐냐? 지금 우리 믿는, 이방인들이 믿는 우리 영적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실질적인 이스라엘, 유대인들. 성경은 하나님이 제일 먼저 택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코 버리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예요? 첫 번째 하나는 하나님이 처음에 택했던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 유대인들. 또 한 가지는 유대인들이 구원이 중단되고 그 구원이 어디로 넘어왔어요? 이방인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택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이방인인 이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에 특히 요한계시록을 보다 보면은 하나님이 처음에 택한 육적인 이스라엘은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그들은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육적인 이스라엘의 구원이 중단되고 나서 영적인 이스라엘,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 오늘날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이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가지를 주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휴거라고 하는 거, 참으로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에서 휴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이 말씀을 교회에서 전하지를 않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17절에 보면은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여기서 끌어올려를 끌 것자 끌 휴자 들 것자 해서 휴거로 처음에는 기록이 되어졌어요. 왜? 우리나라의 이 한글 성경이 있기 전에는 중국의 한문 성경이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 그 한문의 단어를 번역을 해서 성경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때는 휴거라고 하는 낱말이 있었어요. 한문 단어가 있었는데 한글말로 한글 성경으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 휴거라고 하는 단어가 끌어올려라고 하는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 바꿔서 번역을 하다 보니까 휴거라고 하는 단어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교회에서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또 이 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믿는 자들 그리고 이스라엘, 지금 육적인 이스라엘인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지를 않아요. 왜? 그 말씀은 요한계시록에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말씀처럼 끌어올리는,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는 우리 이방인들은 주님께서 공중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릴 때에 하늘로부터 우리 예수님이 강림하셔요. 어디로? 공중으로, 공중. 그래서 공중 강림, 공중에 임하신다. 그래서 공중임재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하늘에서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이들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동시에 무덤 속에 있던 자들도 신령한 몸으로 깨어나서 하늘로 끌어올려진다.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 이곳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만 기록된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다 이렇게 줄을 껴놓고 마태복음 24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할 적에 전에도 다 봤었어요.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1절 42페이지, 신약성경 42페이지에 42페이지 마태복음 24장 30절 31절을 보겠습니다. 42페이지 신약성경 42페이지 마태복음 24장 30절 31절입니다. 자, 30절 한번 봅니다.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그때에, 그때가 언제예요? 위에 29절에 있는 말씀 그때에. 그때는 언제냐? 29절에 보니까 그날에, 그날은 언제냐? 환란이 있는 날에, 환란 후에, 그 환란이 있고 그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자, 하늘에 이상한 징조가 나타났어요. 여기 29절에 있는 말씀처럼 해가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늘에 어떤 징조가 있는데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30절에 인자의 징조가, 예수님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다는 거예요. 그때 그 징조가 보일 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을 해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이 막 통곡하고 울어요. 왜? 왜? 그들이, 그 통곡하는 그들이 인자가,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기 때문에 이들이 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를 다녔는데 진짜 믿지를 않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셔. 에이, 그냥 하는 소리겠지. 그냥 그러니 그렇게 생각을 하자니 뭔가 마음이 불안해. 그러니까 교회만 왔다 갔다 해. 믿지도 않아. 안 믿는 사람은 뭐 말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지고, 아니 해가 빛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처럼 이러한 별들이 떨어지고 이상한 하늘의 징조가 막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31절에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과 천사장들이, 우리 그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나왔잖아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랬잖아요. 바로 이러한 징조가 하늘에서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자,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하늘에 계시는데 그때 31절 중간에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바로 이것이 뭐냐 하면은 데살로니가전서